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파워업을 더 빨리 먹어볼게요. 입문용 키트 뽑는 게 제일 낫겠다. 일단 파워 제거기는 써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파워가 좀 별로라서 저거는 좀 바꿔주고요. 2-1에 소울파이터 다 떴거든요? 럭스만 찾으면 6소울파이터 되거든요? 그리고 사미라 이성 확정이잖아. 레전드인데? 소울파이터 8마리가 나온 거야 2-1에. 나피리 3마리니까 총 8마리가 나온 거야 2-1에. 미쳤다. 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쉔 집어넣어가지고 요새랑 2단화까지 받아줍시다. 다음 턴에 레벨업 할게요. 아슬아슬 괜찮은데 아슬아슬로 가자. 피가 좀 깎이고 시작하긴 하는데 피해 증폭이 그만큼 많이 늘어나가지고 자동으로 체력 차는 그 효과가 자체적으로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피를 어차피 채우기 때문에. 그럼 일단은 무대 BF 소드 먹고 무대부터 하나 만들게요. 초밥에서 먹을 수 있을래나 모르겠지만. 자, 일단은 무대 하나 만들어줬고 아이템 하나 들어갔습니다. 아니, 입문용 키트 뽀삐가 있는데 여기도 지금 만만치 않은데? 여기도 5레벨에다가 사코 유닛이 섞여있어요. 근데 제가 더 영양가 있게 맞추지 않았나? 아닌가요? 뽀삐 못 이기나? 아, 이거 안 죽네? 일단 뽀삐 잡았고. 할 수 있잖아. 사미라 할 수 있잖아. 제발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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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그렇지, 나이스. 좋아요. 자, 파워업 좀 더 빨리 나왔고 일단은 탱커한테 들어가야 되는데 나피리보다는 신짜오한테 줄게요. 신짜오 페어라서. 아, 왜 이렇게 안 땡기지? 탱커 괴수 하나 들어갈까? 이거 15초 못 버틸 것 같은데. 근데 체력을 일단 늘려주니까 체력 늘리는 느낌으로 그냥 갑시다. 쇼진까지 완성이 됐고요. 사미라 하나 더 먹었고 레벨업 치고 사미라 두 마리 올릴까? 덤불조끼 하나 올리고 곡궁도 하나 넣어놓을게요. 잘하면은 전승 우승도 노려볼 만한데? 잘하면은? 아, 대격변? 아, 나 지금 그냥 무난하게 연승 중인데 이거 대격변을 해야 돼? 근데 사코 두 마리는 못 참잖아. <laughs> 모르겠다. 한번 가보자. 소울파이터 꼭 안 해도 되잖아. 트페 나왔어요. 그웬 나왔어요.
트페가 되게 빨리 나왔네? 일단 대충 먹고 트페를 유독성 함정을 먹으면은 반각이랑 마반각 다 챙겨지잖아요. 그쪽으로 가보자. 자, 3-2에 트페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뭐 꼭 소울파이트로 갈 필요는 없으니까 조합까지 만들어주고 유독성 함정. 오, 나왔다. 좋아. 이러면은 저 반각이랑 마반각이랑 치감까지 전부 다 해결이 됐어요. 트페 하나로 모든 게 다 땡겨졌습니다. 지금 이제. 좋아 좋아. 끝났어. 그냥 이대로 저는 레벨업 쭉 그냥 밀면 될 것 같아요. 트페가 보상도 먹어오잖아요. 지금 3-2에 나온 트페기 때문에 너무 좋아 그냥. 아이템도 지금 풀템 다 맞췄어요. <laughs> 미쳤다 미쳤어. 와. 대천사도 하나 만들어도 되긴 하거든요. 자이라한테 넘겨주면 돼가지고. 대천사 하나 볼까? 아, 이게 6소울파이터가 맞나? 일단은 저는 9레벨까지는 그냥 쭉 달릴 거예요. 8레벨에서 딱히 할 게 없었죠. 영원한 브론즈는 제가 전쟁기계 쪽으로 갈 거라 영원한 브론즈는 좀 별론 것 같고요. 작은 친구들로 트페를 강화시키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이거 진짜 전승 우승 할 것 같은데? 너무 잘 풀려가지고. <laughs> 대천사 자이라 주고, 이거 갑옷 같은 경우는 이제 탱템은 솔직히 됐고 거결이나 그런 이제 리신 아이템을 볼까 합니다. 트페가 아이템을 좀 뽑아와가지고 그걸로 리신 쪽으로 좀 설계해도 되겠다. 들었지? 아이템 좀 뽑아와. 리신용 아이템 좀 뽑아와 트페야. 초밥집 갔다 와서 다음 턴에 바로 레벨업 해도 될 것 같은데? 지금 곡궁 먹고 거결 갔어도 됐긴 했는데 그래도 생존템부터 볼 수 있으면 보는 게 좋아요. 레벨업 칠게요. 트페 뭐 주냐? 아이템? 아! 브라움을 주네? 안 쓸 것 같긴 한데 일단 사전쟁기계부터 받자. 소울파이터는 다 빼버릴 거예요. 소울파이터 안 해요 저. 브라움 팔아버리고 자이라랑 리신이 나와야 돼. 그 애는 좀 빨리 뜨긴 했는데 얘는 별 의미가 없어요. 대천사 하나 들어가 있는 그 애는 별로 소울파이터 쪽으로 안 갈 것 같아. 상징이 있었으면은 소울파이터 8소울파이터 그냥 받을만한데 상징이 있었다면은 상징이 있는 판이 아니라 안 가겠습니다. 소울파이터 쪽으로는. 트페 페어가 나왔네.
자이라 나왔다. 아직은 못 갈아탈 것 같은데 자이라? 전쟁기계가 지금 아트록스든 리신이든 뭐가 하나가 나와서 육전쟁기계로 한 번에 갈아타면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육소울파이터에서 빼면은 약해지니까 자이라 못 들어가겠네요. 일단은 얘네 4마리 빠지면 돼요. 그냥 세트랑 나피리 냅두고 나머지 4마리 빼면 됩니다. 그웬 스킬 한 번만 더. 자, 뒷라인 죽었고요. 그렇지. 아, 너무 잘 풀렸어. 15연승 감사합니다. 덱을 좀 빨리 바꾸기 위해서 50원 이자를 깨고서 제가 reroll을 치고 있는데 제가 원하는 조합이 완성이 되진 않았네요. 아직. 리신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유, 아트록스 하나 나왔는데 근데 어차피 <laughs> 리신이 바로 나와버려가지고 상관없어졌다. 바로 리신이 나왔네요. 어차피. 전쟁기계랑 문도 들어가지고 자이라 들어가지고 브라움을 하나 더 집어넣을게요. 일단은. 피바락이 안 떠는 스테락 가자. 그러면 무대 스테락에다가 아이템 볼 수 있으면 뭐 정손 볼 수도 있고 적당히 이제 생각해보겠습니다. 적당히 브라움 딱 들어가면 되겠다. 완벽한데 조합? <laughs> 완벽합니다. 트페 지금 몇 턴 못 뽑았냐? 9턴? 어이구야 미쳤네. 이성장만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. 트페 이성 나이스. 됐어. 끝판왕 이게 제일 좋은데? 끝판왕으로 갈게요. 리신 할 거 다 했는데 이제 그러면은? <laughs> 이제 진짜 할 거 다 했다. 10레벨을 가가지고 이 트페도 이성 붙었겠다. 10레벨을 가가지고 5코 삼성 한번 볼 수 있으면 볼까요? 제가 지금 올 연승으로 전승으로 했던 거라 그 연승 보너스로 돈도 좀 부유한 판이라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여기가 2등인데 2등이 극단적인 선택만 안 한다면은 충분히 가능해 보여요. 10레벨 가서 5코 삼성 볼만합니다 이번 판. 근데 저거 끝판왕 받은 스웨인이라 진짜 안 죽긴 하네. 아, 자이라 이성까지. 얘 들어가서 reroll 치면은 레벨업도 되긴 하는데 굳이 그래야 되나 싶네요. 복제기 이거 일단은 우디르한테 하나 박을게요. 어차피 나는 레벨업 자체를 그냥 해버릴 건데 뭐 굳이 이거를 reroll을 쳐야 되나 싶어요. 10레벨 가면 어차피 필요. 이거 그냥 11르는 팔아버리자. reroll 안 칠 것 같아 어차피 9레벨에서. 이제 10레벨 가서 reroll 칠 겁니다 그냥. 너무 잘 풀렸다. <laughs> 여기서 리신 아이템 먹으면 딱이다. 정손이든 피바락이든 약간 피흡템 관련된 거 이제 무대도 만들어놨기 때문에 정손도 충분히 소화가 가능합니다. 피바락이 아니어도. 정손이 있네 근데. <laughs> 아마 남지 않을까 싶어요. 정손 같은 경우는. 보통은 정손이 필요가 하지 않죠. 야, 리신 아이템도 개좋아. 나이스. 리신 이거 끝판왕 피흡이 조금 있긴 한데 끝판왕은 이거 피흡 10%밖에 안 되고 사실상 피해 증폭 때문에 들어가는 거라.
피가 15면은 좀 세게 때려야 죽겠구나. 죽을 것 같아요 근데. 자, 세트 버텨주면서 죽었죠? 그렇지. 들어가시고요. 아, 너무 행복한 판이다 이번 판. <laughs> 너무 잘 풀렸어. 너무 좋아. 세트 그냥 팔게요. 저 5코만 볼게요. 4코 삼성 안 봐도 돼. 그럼 이 조합에다가 나 이제 그 10레벨 가면은 뭐 집어넣지? 딱히 넣을 게 없는데. 그냥 5코 뭐 세라핀이나 하나 집어넣을까? 딱히 넣을 게 없어요 10레벨에. 아, 여기 야소 삼성이 아직 안 떴구나. 코그모 삼성이. 왜 이렇게 reroll이 안 붙었지 여기? 하긴 여기 아까 풀 연승 때리는 거 보니까 초반에 돈을 좀 써서 그래. 여기 7레벨 전에 6레벨에서 이성 좀 붙이면서 덱을 안정화를 시켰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템포. 그래서 좀 늦는 것 같은데 지금. 5코 유닛만 볼게요 이제. 다른 거는 뭐 안 봐도 돼. 바이 문도 이런 거 안 봐도 돼. 자이라 템이 딱히 없는데 여기서 도장을 하나 먹자 그러면은. 5코 이성한테 도장 들어가도 되니까. 요네가 시너지가 없긴 하거든요. 근데 5코 빼주는 용으로 그냥 집었다고 생각하자. 5코. 아마 트페 삼성 볼 수 있으면 트페 삼성 볼까 그러는데. 트페나 자이라 중에 하나? 바루스 두 마리 있네. 그림자 분신. 어쩔 건데. <laughs> 여기도 5코 많이 띄우긴 했거든요. 근데 뭐 어쩔 건데. 뭘 할 수 있는데 너가. 3-2에 대격변으로 트페를 띄우는 사람한테 뭘 할 수 있냐고 너가. 상대가 안 되지. 죽었죠? 들어가시고요. 뭘 할 수 있으시냐고요. 1대1이다. 여기 P41이니까 한 번에는 안 죽거든요. 한 번 돈 땡기고 그러고 나서 reroll 쳐. 요네? 요네 삼성인가? 요네 자이라 트페 중에 하나 봐야 될 것 같은데? 근데 이거 꼬라지가 딱 보니까 <laughs> 이것도 안 뜨고 저것도 안 뜨고 아무것도 안 뜰 것 같긴 하다. 굉장히 골고루 뜨고 아무것도 안 뜨고 끝날 것 같아요 느낌이. 브라움 센터에 놓는 게 낫겠다. 상대 스웨인 저격하면 레전드. 근데 이거 2분의 1의 확률이거든요 둘 다. 아, 이러면은 스웨인 때리겠다. 2분의 1이 아니네. 이거 브라움이 전사라서 전사랑 탱커랑 2분의 1의 확률이면 탱커가 우선순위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브라움이 무조건 스웨인을 타겟팅하죠. P41에서 얼마나 까이냐 얘. 아, 얘 극단적인 선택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겠는데? 아, 얘 너무 오래 걸려. 이거 스웨인 잡는 거 끝판왕이라 더럽게 안 죽어요. 한 번 더 이기면 여기 죽을 것 같아. 이번 턴에 돈 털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봐. 골고루 나온다 그랬잖아 내가.
리신 삼성밖엔 답이 없는데. 아, 이게 안 뜨네. 아, 씨, 안 뜨네. 아, 이게 안 뜨네요. 리신 한 마리만 찾으면 삼성이었는데 안 뜨네. 됐어, 때려쳐 그냥. 야, 내가 덱이 좀 약해졌는데 너가 좀 살살 지면 안 되나? <laughs> 살살 지면 안 될까? 근데 그럴 리가 있겠냐고. 너무 세다 지금. 23연승 확정이다. 끝났네요. 끝났어요. 아, 이거 <laughs> 브라움 한 마리만 아, 여기가 브라움 있었어 참. 아, 브라움이 아니고 나 리신 봤지 참. 아이, 뭐 어쨌든 브라움이 떠 있어가지고 <laughs> 브라움 보고 있었나 착각했네. 아, 이게 리신이 마지막 한 마리가 안 떴네요. 아쉽다. 까비. 오코 삼성까지 딱 봤으면 완벽했는데. 어, 안 끝났네? 어, 좋은데? 제발 리신 하나만 제발. 와, 이 쓰레기 같은 게임 그냥 뜨지마. 안 볼랜다 그냥. 뜨지마 뜨지마 그냥. 와, 이게 안 떠? <laughs> 이게 안 뜬단 말이지? 아, 어이가 없네요. 됐어. 리신 삼성 궁금하신 분들은 제 Junsst 채널에 이제 영상 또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. 어, 지나? 지나요 이거? 야, 잠깐만, 나 이거 지는데? <laughs> 잠깐만. 야, 덱 너무 약해져가지고 지는데? 잠깐만 이거. 어? 전승 우승 깨졌네? 근데 뭐 원래 23연승 전승 우승이긴 했죠 원래는. 리신 삼성 띄우자. 이렇게 된 이상. 이렇게 된 이상 덱을 더 약하게 만들어야겠어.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게? 이렇게 안 뜨는 게 지금? 쌍 전쟁기계로 가면 이기는 거 아닌가 몰라. 도장 여기도 들어가면. 이성 리신이 두 마리인 거잖아. 전쟁기계 들어가 있는 이성 리신이. 이길 것도 같은데 이제. 진짜 필드에 있는 모든 걸 일성으로 낮추면서 reroll 쳤거든요? <laughs> 근데 안 뜨네요 리신이. 이거 막 이기잖아. 아, 그냥 이기네. 들어가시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입문용 키트를 활용해서 대격변으로 무려 3-2에 트페가 뜨면 어떻게 되는가 알아봤습니다. 이 두 번의 전투는 사실상 없는 전투고 23연승 전승 우승이죠. 사실상 알아봤습니다. 좋아요.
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